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준비해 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시작! 친구들, 오늘 마리오가 가야 될 곳은 치즈 바위 안에 있는 파워문을 찾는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여기 냄비에다가 황금 순물을 집어넣어서 파워문 하나를 획득을 했었고, 이젠 다시 치즈 바위 안에 뭐가 또 있다고 했으니까 한번 가보기 전에 여기 한번 둘러봐야겠어요 친구들. 오디세이는 중간중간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는 것 같으니까 이쪽 보면, 아하, 여기도 지난번에 파워문을 획득했던 것이었네요. 여기 상자 안에 파워문이 있었던 거고, 이번엔 다시 이쪽 어시스트 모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가면 앞으로 잘 갈 수가 있고, 이렇게 용암에다가 캡처를 하면 뜨거운 용암에서 점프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마리오가 더 많은 모험을 펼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안쪽에도 뭔가 굉장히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저 안쪽에도 쿠파 깃발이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오면 소금더미의 작은 섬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분명 뭔가가 숨어 있을 것 같거든요. 저 앞쪽에 전용 코인도 보이고 있고, 과연 파워문이, 저기 비밀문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저 앞쪽에 보이는 비밀문으로 가기 위해서 용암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시 숨어버리다니. 용암이 나올 때 잘 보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캡처를 한 다음 아까 앞에 보였던 비밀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쭉 가다가 점프를 하고 다시 올라온 마리오. 과연 이 문 쪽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와, 여긴 다시 또 소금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것 같고, 이렇게 포크로 튕겨서 위로 올라가고, 여긴 또 뭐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건가? 여기서 왠지, 깜짝이야. 갑자기 떨어지다니. 왠지 여기서 엉덩방아를 찧으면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나오진 않았었네요. 여긴 코인이 숨어 있었네. 이렇게 코인이 또 있다니. 코인을 많이 많이 획득을 하고 포크에 다시 캡처를 한 다음 이렇게 올리고, 이번엔 다시 옆쪽으로 이렇게 띠용 올라간 다음, 이건 또 뭐 하는 거지? 우와, 마리오가, 우와, 마리오 어딜 가는 거야? 방향을 잘 보고 선택을 해야 되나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다시 잘 보고 계산을 했다가 이렇게 튕겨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다시 잠깐만 마리오, 다시 여기서 이렇게, 이쪽이 아니고 이렇게 이쪽으로 아까처럼 다 잘못해서, 어떻게 가는 거지? 굉장히 헷갈리는데요, 친구들. 예전에 겜겜이 해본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하려고 하니까 좀 생각이 나지 않고, 지금 근데 순식간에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친구들. 방향을 잘 맞춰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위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먼저 보고, 여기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포크를 튕겨서 다시 올라가고, 다시 이쪽에서는 이렇게 튕겨서 이렇게 모자를, 우와, 다시 헷갈리지 않게 이쪽으로 아하, 모자로 지금 튕기면서 이걸 다시 건드려서 이렇게 잡고, 아, 그쪽이 아니야 마리오, 조심해야 돼. 으아, 떨어지기 전에 어딘가 잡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잡지 못하고 결국은 또 떨어질 것 같은데요. 으아, 마리오가 뜨거운 용암 속으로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지? 정말 많은 깊은 곳까지 떨어졌네요. 이런, 다시 올라버렸어요 친구들. 이번엔 다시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중간중간 이쪽으로 가서 이걸 잡고 이렇게, 이번엔 다시 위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당겨서, 못 맞췄다. 다시 이번엔 잘 방향을 보고 있다가 이렇게 튕겨서 던져서 올려서 다시 한번 위로. 우와, 근데 파워문 있어요 친구들. 어렵게 어렵게 올라왔더니 다행히 위쪽에 파워문을 획득하게 되었네요. 포크를 당겨서 정상으로 올라와서 파워문 획득. 이제 다시 나가보자고 마리오. 근데 왠지 여기 위에 또 뭔가 가보고 싶은데 여긴 뭐가 있지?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그냥은 안 올라가지니까 백덤블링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코인이 숨어 있었네요 친구들. 역시 아무것도 없을 순 없다니. 이렇게 코인을 많이 많이 획득을 하고, 마리오가 지나간 자리에 자꾸 코인이 생기고 있는데 다 먹은 건가? 이제 그럼 내려가기 전에 그래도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이쪽은 정말 무서운 낭떠러지 같은데요 친구들. 떨어지기 전에 마리오 얼른 가자고. 다시 파워문을 획득하고 나온 마리오, 이제 용암을 다시 타서 또 중간중간 숨어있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저 앞쪽에 있는 전용 코인도 획득을 하러 갈게요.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점프를 해서 전용 코인도 획득을 하고, 전용 코인을 많이 먹으면 여기에 전용 상점에서 멋진 옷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여긴 어디지? 우와, 여긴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또 뭔가 숨어있는 게 있을 테니까 이 위에는 잘 보이지가 않은데 그럼 이쪽으로 한번 통해 가보자고. 이번엔 이쪽으로 가서 화살표는 지금 자꾸 반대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마리오는 모험심이 강해서 여기저기 가보고 싶은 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어딘지 알 수가 없네. 저 위쪽에 부리들의 배도 보이고 있고, 다시 여긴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러다 한번 여기서 점프를 한번 해서 여긴 뭐지? <laughs> 그냥 마리오가 떨어졌어요 친구들. 으악, 마리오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가 않는데. 여기 어디지? 어디지? 어딨지? 어딨지? 아, 지금 다시 마리오가 아까 처음에 용암을 캡처했던 곳에 왔네요. 그렇다면 다시 저 앞쪽에도 뭔가가 있으니까 저 앞으로 쭉 가서 여기 앞에도 뭔가 비밀이 숨어있는 것 같은데 여긴 뭐가 있는 거지? 아하, 이거는 친구들 쿠파섬까지 모두 다 완료를 해야지만 이 딱딱한 바위 같은 게 깨져서 여기 뭔가 비밀이 열리는 거거든요. 아직 쿠파섬까지 가지 않았으니까 이건 다음 기회에 하고, 여긴 또 뭐지? 이렇게 깊은 곳에 뭔가가 있다니. 하지만 특별히 숨어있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용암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앞쪽엔 또 뭐가 있는지 이렇게 쭉 살펴보다가 분명 여기에 파워문 같은 게 숨어있을 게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가다 보면 과연 여기는 여기 전용 코인이 있으니까 여기 온 김에 전용 코인도 획득! 여기에선 전용 코인을 모두 100개를 모을 수가 있나 봐요. 지금 전용 코인이 24개를 모았다고 하는데 여기 또 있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모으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그림자에 맞춰서 점프를 하고, 이번엔 더 이상 갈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친구들. 특별하게 파워문이 숨어 있다거나 하는 것 같지 않고, 저 위에도 파워문이 있는데 저기는 그냥 올라가는 것 같지 않고 분명 다른 길이 있을 테니까 부지런히 그럼 가보자고. 이렇게 좀 더 빠른 속도로 쭉 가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뜨거운 용암을 헤엄치고 가는 마리오. 우와, 이게 만약 마리오였었으면 이렇게 열심히 헤엄칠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고, 이제 다시 화살표를 따라서 이쪽 앞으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먼저 코인을 획득하자고 마리오. 이젠 아까 왔던 곳 이렇게 용암 분수를 이렇게 타고서 이렇게 점프를 한 다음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요리사 굼바가 보이네요. 우와, 요리사 굼바 내려오질 못하는군. 그렇다면 내가 다시 너를 캡처해 줄 거야. 이렇게 캡처한 다음 굼바를 타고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 옆쪽으로도 뭔가 또 있는 것 같은데 먼저 저 앞으로 점프! 으악, 굼바가 올라가지 못하네요. 아쉽지만 굼바를 두고 마리오가 혼자서 이쪽을 점프를 하고, 잠깐만 굼바 비켜달라고. 이쪽으로 이렇게 간 다음 이 뒤에도 뭔가가 있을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분명 뒤에 뭔가 숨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딱딱한 치즈가 있는 것 같은데, 아하, 여긴 친구들 저 앞쪽에 가다 보면 해머브로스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해머브로스의 망치를 다시 캡처를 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저기 있다. 저 앞에 있는, 잠깐 포크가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친구들. 높은 곳에 있는 고기는 수온간을 해놓고 숙성 중이야. 저 위쪽에 고기가 있나 봐요. 축복의 스튜에 꼭 필요한 재료인데 빼앗길까봐 걱정돼. 지금 포크가 얘기해주는데 그럼 그걸 뺏기지 않도록 마리오가 도와줘야 될 테고, 여기서 먼저 잠깐 나에게 도움을 잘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해머브로스 해머가 아니고 후라이팬을 <laughs> 돌리고 있네요, 친구들. 그럼 잠깐만 이렇게 옆쪽으로 이동을 한 다음 아까 저기 딱딱했던 치즈에게 던지면 이게 깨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다. 이렇게 딱딱한 치즈를 없앤 다음 고마워. 다시 마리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다시 여기 있고, 잠깐만, 나 여기 먼저 이걸 획득을 하고, 여기에는 친구들 미니 파워문 5개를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아까처럼 어디 갔지? 여기 이 친구를 캡처를 한 다음 숨어있는 미니 파워문을 획득하는 것 같아요. 마구마구 펜을 던져서 이렇게 점프를 하고 중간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뜨거운 곳을 떨어지지 않게, 여기 숨어있다. 여기 하나 찾고, 그럼 이제 남아있는 세 개는 또 어디 있을지 이렇게 점프를 해서 뜨거운 용암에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한 다음 여기도 분명 숨어 있을 거라고 이렇게 가다가 여긴 아무것도 없나? 열심히 열심히 치즈를 없애고 이쪽은 여긴 아무것도 없나 봐요. 아무리 던져도 잠깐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앞쪽으로 던지고 여기는 숨어있지 않나 봐요, 친구들. 그럼 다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근데 위에도 뭔가가 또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지? 아까 다 깨지 않고 이렇게 잠깐만 더 높이 점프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점프가 되는 건가? 이 위쪽에도 이렇게 벽차기를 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먼저 마리오가 캡처를 없앤 다음 올라가지가 않아지네요, 친구들. 그럼 일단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이 위쪽에 분명 치즈가 잔뜩 있는, 으아, 깜짝이야. 지금 마리오에게 뭘 던진 거야? 마리오에게 펜을 던져서 마리오가 <laughs> 으아, 뜨거운 용암에 맞고 말았어요. 다시 마리오가 캡처한 다음 이쪽은 지금 이따가 기회가 되면 올라가고 저 위쪽은 나가는 문, 아니다. 파워문이 있어요, 친구들. 저 위쪽에 파워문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먼저 올라가는 방법을 찾아야겠어. 이렇게 앞쪽에 중간중간 용암이 다 없어져 버리면 이건 왜 안 없어지지? 이렇게 바닥을 다 모두 없애버리면 뜨거운 용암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으악, 맞추기 힘든데요, 친구들. 이렇게 맞춘 다음 잠깐 여기서 너무 많은 치즈를 다 없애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쪽에 잘 보고 있다가 여기도 왠지 숨어있을 것 같은데 이쪽, 와, 찾았다. 여기도 찾았고 이번엔 다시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에도 분명히 숨어 있을 테니까 여기 안쪽에 뭔가 비밀의 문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안에도 이렇게 우와 찾았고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과연 어디 숨어 있을까요? 이렇게 위로 점프를, 점프가 안 되나? 이렇게 여기서 점프! 다시 머리 부딪히지 않게 점프를 한 다음 여기선 특별하게 되는 건 없나 봐요. 이렇게 그렇다면 남아있는 미니 파워문을 찾기 위해서 과연 여기 숨어 있을지 이렇게 열심히 던져서 던져서 어디 있는 거지? 하나의 파워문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과연 어디 있는지. 그럼 저기 밑에 있다. 우와, 다섯 번째 파워문까지 찾았어요, 친구들. 그리고 아하, 위에 있던 파워문이 아닌 새로운 파워문이 하나 열린 것 같아요. 그렇다면 찾았다, 찾았다. 이쪽, 이쪽 이렇게 점프를 해서 지나간 다음 짜잔! 우와, 치즈 사이에 숨어있던 파워문을 찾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렇다면 저 위쪽에도 파워문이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치즈를 없앤 다음이라 먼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마리오가 들어가서 다시 아까 없앴던 치즈를 다 없애지 않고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너무 많이 없애지 않고 뜨겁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용암에 빠지지 않게 잘 보고 있다가 잠깐 이렇게 바로 캡처를 한 다음 먼저 생각을 한 다음에 치즈를 없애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뛰면 안 되는 것 같고 여기서 이 친구가 점프를 좀 높이 높이 하니까 저 앞으로 갈 수 있게 계단처럼 좀 만든 다음에 어디 있는 거야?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홈을 파서 이렇게 이쪽으로 지나갈 수가 없다니. 이렇게 됐다 됐다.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또 점프. 또 한 번 점프. 이제 앞에 여기 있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와, 찾았다. 성공. 마리오가 치즈바위를 올라서 파워문을 또 하나 획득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다시 마리오 나가자고. 아까 문이 이쪽이었으니까 다시 바깥으로 나가기. 비밀의 문에 들어가서 순식간에 파워문 2개를 획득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이제 다시 앞으로 가서 마리오 저 앞쪽에 있는 저 앞에 있다. 반짝반짝 빛나는 치즈바위 안에 파워문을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서도 역시 해머브로스를 캡처를 한 다음 이리 와봐, 날 도와줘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이거를 던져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치즈를 모두 모두 없애주고 앞쪽에 여기 있는 이건 뭐지? 우와, 코인을 엄청 많이 획득했어요, 친구들. 그리고 여기 앞에 치즈산이 정말 많은데요. 이렇게 약 정말 많은 치즈가 이렇게 쌓여있다니. 이렇게 열심히 치즈를 없앤 다음 여긴 또 혹시 파워문이 숨어있지 않은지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긴 또 뭐지? 여기 앞에도 저 파워문을 여는 레버인가봐요, 친구들. 이걸 이렇게 모자로 이렇게 당기면 아하, 역시 역시 앞쪽에 잠겨있던 파워문이 문이 열리면서 파워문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친구들. 얼른 가보자고 마리오. 앞으로 쭉 가서 짜잔! 우와, 마리오가 또 한 번 파워문 찾는데 성공을 했어요. 치즈바위 안에 있던 파워문도 획득! 치즈바위 안에 있던 파워문을 획득을 했더니 앞쪽에 용암들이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더니 새로운 길이 또 열렸어요, 친구들. 우와, 뛰어들어라 화산의 큰 냄비로 저 위쪽에 있는 커다란 냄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 또 악당이 숨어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다시 마리오가 새로 열린 길을 가야 되는데 여기는 보관소로 가는 길이래요, 친구들. 중간중간 여기 용암 친구가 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지? 이 위쪽으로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으니까 잠깐 용암 친구 나를 좀 도와달라고. 여기서 용암이 점프를 굉장히 높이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서 뭔가 갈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높이 올라오니까 이것저것 많이 보이니까 잘 살펴보고 있다가 또 뭔가 숨어있는 게 있는지 특별하게 숨어있는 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그리고 저 뒤쪽에 또 뭔가 길이 있는 것 같으니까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이쪽 아하! 친구들, 이 토마토를 터뜨리면 저렇게 뜨거운 토마토가 생기는데 이 용암을 타고 이렇게 앞쪽에 토마토가 있는 곳까지 점프를 하면 용암이, 아 뜨거워! <laughs> 토마토에 떨어졌어야 되는데 토마토에 떨어지지 않아서 지금 마리오가 새까매졌어요. 다시 토마토를 이렇게 없애주는 게 아니었네. 이렇게 용암은 이렇게 부글부글 끓고 있는 곳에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마리오가 이동을 할 때는 토마토를 잘 터트린 다음 캡처를 못하다니. 다시 한번 저쪽에서 갔다가 다시 이쪽에서 점프할 때까지 기다려서 여기서 이렇게 캡처를 한 다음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이렇게 뜨거운 토마토 안에서는 캡처된 게 풀어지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다시 여기로 점프! 구멍으로 쏙 들어갔다가 이번엔 토마토를 꾹 눌러서 터트리고 다시 한번 이쪽으로 와봐. 이쪽, 이쪽. 내가 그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되거든. 그런데 위엔 또 뭐가 있지? 아하, 전용 코인이 있었네요, 친구들. 이렇게 전용 코인을 획득을 하지만 다시 이걸 없애지고 이번엔 뜨거운 토마토가 대굴대굴 구르다가 이쪽, 이쪽, 이쪽이야, 이쪽. 이렇게 와서 토마토를 터트린 다음, 으악, 마리오 너무 가깝다. 잠깐 마리오. 여기 있는 친구가 없어졌네요. 그렇다면 다시 주변에 있는 용암을 불러서 어느 쪽에서 올지 이쪽으로 와달라고. 이쪽으로. 모자가 닿질 않네요. 여기 있다. 움직이고 있는 용암들을 이렇게 가까이 올 때 잘 보고 있다가 캡처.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한 다음 토마토를 밟고 이동을 하면 용암을 계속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점프! 전용 코인을 또 획득을 했네요. 이제 잠깐 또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쭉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오, 깜짝이야. 갑자기 나타나다니. 그래도 부딪히지 않고 이렇게 이쪽에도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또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왠지 이쪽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여기도 또 뭔가 비밀문이 있고 여기도 또 역시 치즈가 있는데 여기도 뭔가가 숨어 있고 이건 뭐지? 황금 순무인가 봐요, 친구들. 이거 잠깐 잠깐 너가 캡처되는 게 아니고 여기 앞에 있는 순무를 이렇게 뽑아서 역시 황금 순무. 이걸 어딘가에 심으면 될 것 같은데 어디에 심어야 되는지 잃어버리지 않게 잠깐 여기다 두고 나 잠깐 여기 좀 들어갔다 올게요. 이렇게 들어가서 여긴 어디지? 새로운 곳인데 여긴 용암을 타고 이동을 해서 저 위쪽에 어딘가 저기 있다. 저 위에 있는 파워문을 획득하는 건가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먼저 용암을 잘 캡처를 해서, 그런데 길이 굉장히 좁아요, 친구들. 여기서 떨어지지 않고 잘 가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잘 떨어지지 않고 갈 수 있을지. 이렇게 점프를 해서 으악, 떨어진다.
거리를 맞추지 못하면 떨어지니까 잘 보고 맞추고 여기 있다. 잠깐, 으악! 다시 용암을 캡처를 하고 이렇게 점프. 침착하게 떨어지지 않게 잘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쪽으로 점프. 다시 앞쪽에서 옆에 있는 게 움직이니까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기다렸다 가야겠다. 이렇게 잠깐만 약간 높이서 보면 위치를 더 확인하는데 편하니까 이렇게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이쪽으로 이동. 그 다음 앞쪽으로 가면 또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들? 이렇게 잠깐만 여기서 토마토를 이렇게 중간중간 터트려 놓으면 또 이동하는데 편리할 테니까 이쪽으로 먼저 가서 용암을 캡처를 하고 이렇게 점프! 토마토를 통해서 이렇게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고 여기 있다. 우와, 중간에 또 파워문이 숨어 있었어요, 친구들. 아까 목적지까지가 아니고 중간에 마그마 호수로 올라서 파워문 하나를 획득하는데 성공. 그리고 앞에 보이나요, 친구들? 우와, 굉장히 좁아 보이는 길인데 저 모든 길을 다 통과를 해야지만 저 앞에 있는 파워문을 획득하는 건가 봐요. 그렇다면 마리오가 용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이렇게 점프를 해서 먼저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이제 심호흡을 하고 앞쪽에 떨어지지 않도록 침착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천천히 가보자고 마리오. 급할 거 없으니까. 근데 왠지 여기서 한 번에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 전용 코인이 탐나긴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점프! 휴! 으악, 떨어진다, 떨어진다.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고 다시 앞으로 점프! 으악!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한 마리오. 괜찮아 마리오, 할 수 있다고. 먼저 용암을 잘 캡처한 다음 이쪽으로 이동. 으악, 뜨거! 잘못 점프를 했네요. 다시 마리오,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 이번엔 용암을 이렇게 캡처한 다음 여기서 점프를 해서 이제 다시 점프를 하고 살짝 여기서 가는 게 미끄럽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빨리 갔다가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냥 길 따라서 한번 가봐야지. 이렇게 요리조리 떨어지지 않게 이쪽으로 갔다가 우와, 정말 아슬아슬하네요, 친구들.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하기도 하지만 여기서 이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곳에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점프를, 우와, 성공! 떨어지지 않게 잘 보고 있다가 앞쪽에 넓은 곳이니까 이렇게 점프! 됐다, 됐다. 우와, 다 온 것 같아요, 친구들. 바로 앞에 파워문이 보였고 가기 전에 여유있게 코인 좀 먹고 가야겠어요. 이렇게 코인까지 획득을 하고 짠! 파워문을 또 하나 획득을 했어요. 좁은 마그마길을 통해서 잘 건너온 마리오, 파워문을 획득을 했고 다시 톡 안으로 나가볼게요. 파워문 두 개를 획득한 마리오. 이제 다시 근데 내 순무 어디 간 거지? 분명 여기 순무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없어졌나 봐요, 친구들. 그런데 저 위에 있는 순무는 어떻게 올려야 되는 건지, 순무가 심어져야 되는 장소를 먼저 찾는 다음 그 다음에 순무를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순무를 어디다 놓는 거지? 여기저기 떨어질 것 같은 게 굉장히 많네요, 친구들. 아슬아슬 이쪽을 잘 지나서 위에서 보는 것도 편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잠깐만 왔다가 비키라고. 이 친구는 친구들 그냥 아래로 떨어진다. 으아, 떨어지고 말았네요. 다시 포크를 캡처해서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도 또 한 번 올라간 다음 정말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친구들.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올라갈 길이 많은가 봐요. 고기 보관소라고 하는데 이건 뭐지? 모자로는 안 없어지고 이건 뭐지? 점프! 아, 점프를 해갖고 으아, 아, 이게 고기였나봐요 친구들. 아, 고기다. 우와, 고기까지 움직일 수 있는데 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렇게 점프를 해서 어딘가로 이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고기가 움직이는 걸 보고 지금 누군가 저기 움직임이 보이는데요? 으아, 무시무시한. 이건 뭐지? 새였나? 고기를 지금 탐내하는 새가 고기를 물어가고 있어요 친구들. 그래서 지금 아까 뜨거운 위쪽에 있던 뜨거운 냄비에 집어넣을 것 같은데 마리오 괜찮을까요? 으아, 뜨거운 고기를 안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마리오가 이제 앞쪽에 파워문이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끝나는 건가? 이렇게 잘 건너가서 파워문을 획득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금방 파워문을 찾게 될 줄이야. 이렇게 간 다음 그나저나 이거 옥수수를 앞쪽으로 굴려서 이렇게 뱅글뱅글 굴린 다음 떨어지지 않게 뱅글뱅글 굴려간 다음 이렇게 이렇게 점프. 우와, 파워문 3개를 획득하는데 바로 성공했어요 친구들. 아까 악당을 물리치지 않아도 파워문 3개를 그냥 주는 거였나봐요. 우와, 굉장한데요? 뛰어들어라 화산의 큰 냄비로 들어가서 지금 파워문 3개를 획득을 했어요. 그런데 이 새가 좀 이상한데요 친구들? 뒤늦게 발견을 했나봐요. 지금 갑자기 냄비로 날개로 바람을 불게 하더니 마리오를 공격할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일이 생길지? 냄비가 흔들리더니 아래쪽에 있는 화산이 폭발하고 말았어요 친구들. 그리고 다시 마리오가 떨어지고 있고 마그마 폭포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친구들. 잠깐 그랜드문을 획득한 게 끝이 아니었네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해봤어요. 오늘은 마리오가 요리왕국에서 치즈바위 안에 있는 파워문을 많이 획득을 했는데 아직 남아있는 파워문은 다음 시간에 더 모아볼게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